오늘의 말씀 신명기 15장 1절에서 23절입니다. 매 7년 끝에는 빚을 면제하여 주십시오. 면제의 규례는 이러합니다. 누구든지 이웃에게 돈을 꾸어준 사람은 그 빚을 면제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면제를 선포하였기 때문에 이웃이나 동족에게 빚을 갚으라고 다그쳐서는 안 됩니다. 이방 사람에게 준 빚은 갚으라고 할수 있으나 당신들의 동족에게 준 빚은 면제해 주어야 합니다. 당신들 가운데 가난한 사람이 없게 하십시오. 그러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유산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시는 땅에서 당신들이 참으로 복을 받을 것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명한 이 모든 명령을 다 지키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당신들이 많은 민족에게 돈을 꾸어주기는 하겠지만, 꾸지는 않겠고, 또 당신들이 많은 민족을 다스리기는 하겠지만, 다스림을 받지는 않을 것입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의 어느 한 성읍 가운데에 가난한 동족이 살고 있거든, 당신들은 그를 인색한 마음으로 대하지 마십시오. 그 가난한 동족에게 베풀지 않으려고 당신들의 손을 움켜주지 마십시오. 반드시 당신들의 손을 그에게 펴서 그가 필요한 만큼 넉넉하게 꾸어 주십시오. 당신들은 삼가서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마십시오. 빚을 면제하여 주는 해인 일곱째 해가 가까이 왔다고 해서. 인색한 마음으로 가난한 동족을 냉대하며 아무것도 꾸어주지 않아서는 안 됩니다. 그가 당신들을 걸어 주님께 호소하면 당신들이 죄인이 될 것입니다. 당신들은 반드시 그에게 꾸어주고 줄 때에는 아깝다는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이 하는 모든 일과 당신들이 손을 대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당신들은 반드시 손을 뻗어 당신들의 땅에서 사는 가난하고 궁핍한 동족을 도와주십시오. 그렇다고 하여 당신들이 사는 땅에서 가난한 사람이 없어지지는 않겠지만 이것은 내가 당신들에게 내리는 명령입니다. 당신들 동족, 히브리 사람이 남자든지 여자든지 당신들에게 팔려와서 여섯 해 동안 당신들을 섬겼거든. 일곱째 해에는 그에게 자유를 주어서 내보내십시오. 자유를 주어서 내보낼 때에 빈손으로 내보내서는 안 됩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은 대로 당신들의 양 떼와 타작 마당에서 거둔 것과 포도주 틀에서 짜낸 것을 그에게 넉넉하게 주어서 내보내야 합니다. 당신들이 이집트 땅에서 종살이한 것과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을 거기에서 구속하여 주신 것을 생각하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오늘 이러한 것을 당신들에게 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종이 당신들과 당신들의 가족을 사랑하고 당신들과 함께 있는 것을 좋아하여 나는 이 집을 떠나가지 않겠습니다 하고 당신들에게 말하거든 당신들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송곳으로 그 귓불을 뚫으십시오. 그러면 그는 영원히 당신들의 종이 될 것입니다. 여정도 그렇게 하십시오. 남녀 종에게 자유를 주어서 내보내는 것을 언짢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여섯 해 동안 품팔이꾼이 받을 품삯에 두 배는 될 만큼 당신들을 섬겼습니다. 그렇게 내보내야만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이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 주실 것입니다. 당신들은 소나 양의 처음 난 수컷은 구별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바쳐야 합니다. 처음 난 황소는 부리지 말아야 하고, 처음 난 양은 털을 깎지 말아야 합니다. 해마다 당신들과 당신들의 가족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 앞, 곧 주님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것을 먹어야 합니다. 그 짐승에 흠이 있어서 다리를 절거나, 눈을 못 보거나, 그 밖에 무슨 흠이 있으면, 그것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잡아 바치지 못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노루나 사슴을 잡아먹듯이 정한 사람이든지 부정한 사람이든지 모두 성 안에서 그것들을 잡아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피는 먹지 말고 물처럼 땅에 쏟아버려야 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명령을 굳이 구별하여 보자면 지키기 쉬운 명령과 지키기 어려운 명령이 있습니다. 그냥 스스로를 절제하고 인내하면서 자기의 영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에 대한 명령들은 나름 따르기 쉽습니다. 금식하고, 기도하고, 예배 잘 드리는 것은 지키기 쉬운 명령에 속합니다. 반면에 내 것을 포기하라고 요청하시는 명령은 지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자 청년에게 소유를 팔아 나누어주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셨을 때에 그는 근심하고 돌아갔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매 7년에 한 번씩 있는 안식년 혹은 면제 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난에 들어간 후부터 매 7년의 끝은 면제하는 해가 됩니다. 이때에는 가난한 사람에게 꾸어진 어떤 것도 탕감해 주어야 합니다. 그렇다고 면제년이 가까웠기 때문에 곡비판 형제에게 구워주지 않는 것도 하나님 앞에 죄가 됩니다. 히브리 동족 중에 종이된 이들도 제7년째에는 충분한 싹과 함께 자유롭게 돌려보내야 합니다. 가난한 이들에 대한 책임을 지고 나의 권리를 포기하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땅에는 언제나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라는 문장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나라이고 그 백성들인데 왜 땅에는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하나님의 손에 힘이 부족해서 가난한 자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먹고 나눌 수 있을 만큼의 땅의 소산을 우리에게 내려 주십니다. 광야에서 만나를 내려주신 원리와 동일합니다. 비록 흉년이 들었다고 해도 모든 사람이 함께 공평히 나누어 먹으면 절대 굶어 죽는 사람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때에도 부유한 사람은 내 것을 내어놓지 않고 가난한 이들은 굶어 죽습니다. 이런 사람의 죄성을 인정하신 하나님은 매 순간, 매 해가 아니라 단지 7년에 한번 권리를 포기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께서도 모든 권리를 포기하시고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를 위해 피 흘리셨습니다. 하나님의 권리 포기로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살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은 7년에 한번 권리를 포기했지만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받은 우리는 지금 매일매일 우리의 권리를 포기하며 사는 훈련을 해야만 합니다. 물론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신 예수님을 사랑하기에 우리도 나의 권리를 포기하는 사람으로 그런 사랑으로 하나님과 세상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